메이플랜드 캐시 무기 추가와 무고밴과 매크로밴 사태. 메랜에서 이번 패치로 캐시 치장 무기를 추가로 내놨습니다. 현재 종류는 이렇게 많은 양의 무기들이 나왔고 캐시 샵에서 확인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가끔 무기들 확인하다 보면 미리 보기가 안되는 무기들은 영상과 같이 대기 모션에서 다른 모션으로 전환하면 미리 보기가 정상적으로 진행됩니다. 그리고 탐험가 퀘스트 오류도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도록 조치가 되었다고 하고 씨앗과 개구리를 뱉지 않던 버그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신규 주문서로 다시 떠오른 차가운 요람의 지형도 변경되었습니다. 현재 메이플랜드에서는 밴이 핫한 주제로 떠올랐습니다. 여기에 당사자들이 갤러리에 정지 인증을 했고 내용 증명까지 보내는 등 온갖 폐악질을 부리고 있네요. 결국 당사자들끼리 오픈톡을 만들어서 대응하려고 준비하는 듯합니다만 실제 무고밴도 존재하여 밴이 풀리고 보상도 받은 유저도 존재합니다. 또한 키메라고 불리는 키보드 매크로를 활용한 유저도 밴이 풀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지 말라는 것을 다 해놓고 억울하다는 사람도 있는 상황인데 일단 매크로를 대규모로 정지를 했어도 아직 매크로는 넘쳐나는 상황인데 신규 주문서 사냥터의 매크로들이 하루 걸러 하루꼴로 보이는 수준이고 용기사와 priest 조합인 용프로어 조합은 70% 이상은 매크로 혹은 동꿈 유저라고 생각이 드네요. 현재 메랜은 신규 주문서로 인해서 무정부 상태와 비슷하게 비교적 잡기 쉬운 저렙 지역인 식일사와 까막산 그리고 A1이 묶여있는 루디 채널의 고학은 자리 사고 파는 것과 겹사 왔으니 도와달라 혹은 겹사범 박제 등의 고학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중간중간 루파절 기사들은 여전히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대규모 밴 사태의 주 직업들이 썬콜이고 그로 인해서인지 이번 패치 때는 썬콜들의 주력 사냥터인 빨코의 메소와 장비 드랍률을 감소시키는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비급은 어떠한 이유에서 바뀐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용프 때문인 듯 싶네요. 테스트를 해본 유저들의 말로는 20% 정도 감소된 것으로 체크된다고 하는데 답없는 매크로들 때문에 여러가지 바뀌는 상황이네요. 마지막으로 갤러리의 유저가 A1구역 매크로 검거 현장 영상을 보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메랜 생활하시고 즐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